이 점을 에이 투 잡았을 때 잡았을 때 이렇게 에이원피는 합동이니까 얘랑 얘 똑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은 에이큐는 또 얘랑 얘가 또 똑같잖아요. 맞네? 자, 이 문제는 둘레 길이. 이 수영 코스의 둘레잖아, 맞지? 에이피 더하기 내가 구하는 거는 에이피 더하기 <coughs> 피큐 더하기 큐란 말이야. 알지? 요놈의 최, 최소값이 삼백이란 얘기입니다. 삼백이라는 얘기잖아. 삼백. 그치? 삼백. 근데 에이피는 에이원피랑 똑같고요. 피큐는 피큐입니다. 그리고 큐에이는 큐에이투랑 똑같습니다. 맞죠? 그러면 요게 에이원부터 출발해서 P와 Q를 거쳐서 에이투까지 가는 최단 길이는 한마디로 direct 선분이죠. 그치? 한마디로 이 선분 에이원, 에이투와 같을 것이다. 그치? 그러니까 요거의 최소값이 에이원, 에이투일 텐데 그 값이 삼백입니다. 라는 뜻이라고. 알겠죠? 요때 x가 뭐니 물어본 거잖아. 그러면 얘를 오로 잡았을 때요. 이렇게 연결하시고 이렇게 연결해 봤을 때 봤을 때 자, 합동이니까 얘가 x 루트 삼이면 이쪽도 똑같이 x 루트 삼이 되는 거고요. 마찬가지 요거 두 개 합동이니까 똑같이 x 루트 삼이 됩니다. 맞지? 그리고 사이각은 사이각은 요거 두 개 합동이니까 점점 같을 것이고 합동이니까 엑스엑스 같을 것인데, 맞지? 지금 이 전체 각은 점 두 개, x 두 개인데 점 하나, x 하나가 육십 도야. 두 개 주면 백이십 도가 되는 거죠. 맞지? 이십 도. 그럼 뭐니? 최종적으로 그림을 다시 그려보시면 요 그림이죠. 하나, 오, 여기가 에이원, 에이투고 x 루트 삼, 루트 삼이고 얘가 백이십 도인데 요 길이가 삼백입니다. X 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게 특수각이죠? 반 쪼개면, 반 쪼개면. 반 딱 쪼개는 순간 나오는 거죠. 딱 쪼개주면은 요거는 백오십이 되는 될 것이고 얘가 육십, 이게 삼십 도잖아. 맞지? 그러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되는 거죠. 일 대 루트 삼 대 이. 그래서 x 루트 삼은 최종적으로 x 루트 삼은 백오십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이랑 같은 거죠. 그치? 이게 얼마니? 그러면 삼분의, 루트 삼분의 삼백이니까 구한 x 얼마입니까? 백이 이거 맞나? 맞, 맞는 거지?
네.
X 이렇게. 맞지? 여기가 특수각이 아니면 뭘 쓰면 되는 거야? 코사인 법칙이야. 맞지? 여기가 특수각이니까 그냥 반죽이면 나오는 거지. 여기가 특수각이 아니다. 예를 들어 여기가, 여기, 여기가, 여기가 예를 들어 여기가 뭐 육십 도다. 아니 뭐 여기 예를 들어 여기가 육십 도 맞네. 여기가 삼십 도밖에 안 된다면은 뭘 쓰면 되는 거죠? 코사인 법칙 쓰면 되는 거지. 여기가 백오십 도다. 여기가 백오십 도면은 맞지? 반죽이면은 여기가 칠십오 도니까 안 되잖아, 맞지? 그럴 때는 전체에 대해서 코사인 법칙 쓰면 되는 거야. 코사인 법칙. 알겠죠? 무슨 말인지.
네.
자, 그리고 앞에 돌아가 보시면 사쪽을 보시면, 자, 그럼 다 풀고 사쪽에 그 오른쪽에 참고에 뭐 하나 나와 있잖아. 사쪽에 보시면 이거 하나 보이죠? 참고 요 부분. 자, 별표 하나. 각의 이등분선 성질 이거 하나 보이지? 자, 공식 드리겠습니다.
음,
자, 삼각형의 각의 이등분선을 그었을 때 A 대 B는 C 대 D. 맞지? 우리 전에 우리 언제 배웠니? 저 공식은? A 대 B, 저거 어떻게 증명하는 거지? 이 공식. 증명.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증명은? 아는 사람. 저거 있는 사람. 각의 이등분선 그었을 때, 이 중학교 이 학년 때 나온 거 아니야?
네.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아는 사람?
음,
어떻게 했니? 증명. 단순한데?
넓이?
음, 음, 중학교 때 했잖아. 중학교 중이 때.
네.
다른 법 이용해서. 어떻게 했어?
눌리는 거예요?
연장? 했잖아. 연장.
아,
연장하고 평행선 그었고. 요거는 요거.
네.
맞지? 요거 두 개 무슨 각이야?
얘랑 얘 동위각이지. 이거 얘랑 무슨 역각이잖아.
네. 네.
이등변이 이등변 여기가. 그래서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 아니야?
네.
이거 대 이거가 이거 대 이거니까 이거 대 이거 이거 대 이거 되는 거지.
네.
맞지? 맞잖아. 이렇게 다 했어 내가. 맞지? 이건 다 알 것이고. 맞지? 자, 두 번째. 이거 대 이거 대 이거 꼭 뭉치 마셔야 돼. 뭉치 마시고. 두 번째, 각의 이등분선 길이를 K라고 하면 K는 루트 하고 A 곱하기 B 빼기 C 곱하기 D 똑같습니다. 알겠지? 자, 요거는 지금 처음 하는 거야. 자, 이것도 교과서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알겠지? 하지만 일단 알아두세요. 선생님이 다음 시간 선택 이렇게 빈칸 빈칸 내겠습니다. 자, 이 번 증명만 적어보겠습니다. 이 번 증명 여백 아까 이거 써먹었네.
어디가 있어?
아무튼 적당히 알아서 해. 여백에다가 써볼게. 증명. 이건 처음 하는 거니까. 왜 요거냐? 알겠지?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면 돼. 코사인 법칙. 해볼게. 증명. 요 증명이다. 요 증명. 요 그림에서 코사인 법칙이야. 코사인 법칙. 자, 코사인 세타는 자, 코사인 세타는 왼쪽 그림. 왼쪽 그림은 뭐가 되는 거죠? 이에이케이분의 에이제곱 케이제곱 빼기 씨제곱 될 것이고, 맞습니까? 오른쪽 그림은, 오른쪽 그림은 이비케이분의 비제곱 케이제곱 빼기 디제곱 되는 거죠. 맞나요? 자, 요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 케이, 이 케이 사라지고요. 약분되죠? 이렇게 B 곱하고 A를 곱해야 되잖아. 그렇지? 이쪽에 B를 곱할게요. 곱하면 A제곱 B 더하기 K제곱 B 빼기 비씨 제곱은 이쪽에 A를 곱하면요, 에이비 제곱 에이케이 제곱 빼기 에이디 제곱 맞나요? 자, 넘겨서 다 같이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리. 그래서 정리할 때 나는 지금 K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K로 정리할게. 그럼 K가 있는 쪽, 없는 쪽 구분 짓자. 자, K가 있는 쪽 어디 갔어? 여기 있네. 자, 넘길게요. 넘겨 정리하면 A 빼기 B의 K제곱 되는 거고, K가 없는 쪽, 없는 쪽은 자, 여기를 넘겨 반대편에 딱 넘겨줄게. 넘겨주시면 A제곱 B 빼기 에이비 제곱 있고요. 자, 넘어와서 넘어니 이거 뭐죠? 빼 플러스 에이디 제곱 빼기 여기까지 맞죠? 여기까지 맞습니까? 자, 그 다음 단계 항 네 개니까 두 개씩 두 개씩 짝을 지어줍니다. 앞에 두 개는 A, B로 묶어주세요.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그, 요 다음이 이제 증명 하이라이트인데요. 자, 얘를 유도하기 위해서는, 맞지? 이렇게 약분이 들어간 상태에서 여기가 A 빼기 B가 또 하나 들어가, 나와야 되잖아. 나와야 되잖아. 맞지? 자, 이제 여기 보세요. A 더하기 B는 C 더하기 D였잖아. 좀 전에. 아, A 대 B는 C. 여기서 아까 A 대 B는 C 대 D였죠. 맞니? 그럼 A, A 대 B는 C D면 A, D는 비씨잖아. 여기 보시면 일 번식에서, 맞지? 일 번식에서 일 번식 보시면 A 곱하기 D는 B 곱하기 C가 되는 거죠. 맞나요?
네.
자, 요 상태에서 보시면 이제 요 식에서, 맞지? 요 식에서 요거를 이끌어내는 거야, 내가 지금. 이거를 내면은, 자, 여기 내가 식이 맞는 건가? A, B. 음, 보시면은 잘 봐. 여기는 에이디 제곱이지? 맞지? 얘는 에이디 제곱이니까 양변에 D를 곱해. 요거잖아? 여기 에이디 제곱이잖아? D를 곱해주라고. 응? 그러면 에이디 제곱은 비씨디. 맞나요? 그래서 요거 대신 바꿔 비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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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니? 그리고 이쪽은 뭐야? 이쪽은 또 비씨 제곱이네. 비씨 제곱. 맞지? 그러면 얘가 비씨 제곱이면은 여기 있네? 양변에 C를 곱해. 그럼 에이씨디가 비씨 제곱 아니야? 맞지? 양변에 C를 곱하면 요거잖아. 맞습니까? 얘는 에이씨디로 바꿔주라고. 이렇게. 이렇게 바꾸게 되면 여기 이제 공통 뭐가 있죠? A, 에이비가 나와야 되는데?
네.
마이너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공통,
마이너스 씨디로 묶으면 돼요.
마이너스 씨디로
음, 마이너스 C로 묶으면, 마이너스 씨디로 묶으면, 맞지?
A 마이너스.
묶어주면은 여기 A 남고 여기 B 남잖아.
네.
맞니?
네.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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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해 준 거야. 맞지? 그러면 K제곱은 에이비 빼기 씨디니까 최종적으로 이렇게 되더라. 맞지? 이 공식은 사실 이렇게 약분이 안 될 수도 있잖아. 언제 약분이 안 되는 거죠? 에이비가 얘가 영이 되면 약분되지 않잖아요.
네.
맞지? 그럼 에이비가 다를 때 요건데 이 공식은 에이비가 같아도 돼. 에이비가 같을 때도 성립합니다. 에이비 같아도 이 공식은 성립합니다. 이게 이등변, 이등변. 에이비가 같으면은 얘가 이등변일 거 아니야. 이등변 여기 A가 되고 얘가 C가 되니까 피타고라스 때문에 얘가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성립한다고요. 알겠지? 이 공식은 에이비가 같아도 성립하는 거야. 알겠지? 여기서 엄밀히 말하면 약분했잖아. 이렇게. 약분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러니까 A, A하고 B 같이 않다는 보장하에서 나왔지만, 나왔지만 A, B가 같게 되면은 피타고라스로 자동으로 성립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항상 요거. 그래서 요거를 좀 우리는 공식만 알아두는 얘기야. 공식만. 알았지? 자, 다음 됐나요? 자, 이번에는 하나 더. 그러면 각의 이등분선이 아니면 뭐가 되느냐? 이등분선이 아니면 아무렇게나 잘랐어. 아무렇게나. 아무렇게나. 여기 A고 B고 C고 D고 알파 베타야. 이렇게. 이렇게 아무렇게나. 요때 A 대 B는 뭐랑 같느냐? 요때 알겠지? 이등분이 아니다. 자, 요럴 때는 A 대 B는 뭐랑 같을까요? A 대 B는 뭐 대 뭐랑 같을까요? 요때는. 요때는 아, A 대 B가 아니라 A 대 B가 아니라 C 대 D는 아, C 대 D는 뭐 대 뭐가 될까요? C 대 D. 이등분일 때는 C 대 D가 A 대 B였고, 요때는 C 대 D가 뭐 대 뭐. 여기서 이제 사인 법칙이 들어갑니다. 사인 법칙. 자, 사인 법칙. 사인 법칙이 뭐지? 사인 법칙이란 마주보는 각과 변의 관계죠. 그치? 내가 요 각을 세타 잡으면 이쪽 뭐가 되는 거죠? 파이 빼기 세타잖아요. 맞습니까?
네.
그럼 요 왼쪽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 할게. 왼쪽에서 사인 법칙은 사인 세타분의 A는 맞지? 사인 알파분의 C가 될 거고, 맞나요? 오른쪽에서 사인 법칙은 사인 파이 빼기 세타분의 B는 사인 베타분의 D잖아. 맞니? 맞습니까? 자, 따라서 따라서 C 대 D는 어때요? C 대 D는, 자, C는 C란 놈은 요거 곱하기 사인 알파죠. 맞지? C란 놈은 사인 세타분의 A 곱하기 사인 알파가 되는 거고, 자, D란 놈은요, 얘 곱하기 사인 베타입니다. 근데 각변환 때문에 이게 사인 세타가 똑같습니다. 사인 세타분의 B 곱하기 사인 베타니까 날려보내면 최종적으로 A 사인 알파 대 B 사인 베타가 되는 거고, 여기서 이제 알파 이퀄 베타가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각의 이등분 공식이 나오자는 얘기지. 맞지? 자, 그래서 이것도 같이 공식으로 알아두세요. 알았지? 각의 이등분일 때는 C 대 D가 A 대 B, 이등분이 아닐 때는 C 대 D가 A 사인 알파 대 B 사인 베타. 되게, 이거 되게 쉽잖아. 맞지? 붙어있는 놈. C 대 D는 A 사인 알파 대 B 사인 베타가 붙어있는 놈과 곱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그렇지? 자, 오늘 진도는 쌤 안 나갈게. 안 나가고 이제 진도 조절을 위해서 남은 시간은, 자, 우리 토요일 날 이제 토요일 금방 돌아오니까 과제 좀, 과제 좀 해. 다음 과제. 자, 위에 그 확대, 그 다음에 그 과제 검사 맡은, 창덕 과제 검사 맡은 다음에 다음 과제 하세요.